저는 삼성 SDI에서 배터리 디지털 트윈을 연구하는 오승현 프로입니다. 디지털 트윈이라는 것이 실물을 가상환경에서 똑같이 구현하는 것을 의미를 하거든요. 배터리를 완성하기까지 필요한 여러 가지 평가들, 특히 수명 평가는 몇 개월이 소요되는 작업인데 그것들을 가상환경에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리고 자원의 소모 없이 해볼 수 있다는 것이 디지털 트윈의 장점입니다. 이제 신규 셀은 데이터가 없는 영역이다 보니까 이제 AI 기술과 물리 기반 시뮬레이션의 어떤 결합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작사, 작곡을 처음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거는 2017년쯤이었고요. 유튜브나 다른 공개된 자료 통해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 동아리 친구들과 학과 후배들과 이제 의기투합해서 이제 툴키라는 팀을 만들었고요. 맨 처음 냈던 노래가 그때 넌인데요. 19년에 냈던.
그때 넌 무슨 마음이었니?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수
그리고 이제 제가 여행 갔을 때 그 사진 찍는 거 귀찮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 소리 하는 이제 아내의 이야기를 담은 Click the Shutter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주로 각자 겪은 <laughs> 일상에서의 경험들을 단서 삼아서 노래들을 만들고요. 이제 그거를 같이 편곡해서 완성해 가는 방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아무래도 코딩으로 연구를 하는 일이 주로 혼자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 있는 일들이 많아요. 안 풀리는 문제를 일주일씩 잡고 있거나 길게는 막 한 달씩 잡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음악 작업을 하면서 이제 좀 환기를 해주면은 그 막혔던 일들에 대한 어떤 실마리 그리고 아이디어들을 좀 얻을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회사에서는 코딩을 한 다음에 이제 동료들에게 피드백을 받고 그거를 개선시켜 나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참 음악하고 비슷하다고 느끼는데요. 음악도 처음에 드래프트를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아쉬웠던 부분을 친구들에게 듣고 그 부분을 개선시켜 나가면서 처음 생각했던 결과물에 가까워지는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우리만의 기술로 Surf on super cycle. 저 앞을 바라봐 바로 지금이야. Surf on super cycle. 올라타 커다란 파도에.